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의검을 보내삽니다. 아, 어느새 사월이에요. 제가 마지막 영상 만든 게 한 달 정도 됐더라고요. 아, 공부를 시작한 게 있어서 신학기라서 굉장히 정신이 없고 아, 진도를 따라가느라고 좀 바빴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상을 언제쯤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는데 마침 오늘 이제 우리 미카엘라님하고 대화를 하다가 어, 간단하게 이 주제에 대해서 좀 얘기해 봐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뭐 따로 스크립트를 준비하면 제가 여러분께 공개하는데요. 저는 대부분 대본이 없이 그냥 어, 뭐 설거지 하거나 목욕을 하거나 하면서 계속 마음속으로 이제 어떤 얘기를 할까 준비를 했다가 이렇게 이제 녹음을 해가지고 이제 영상을 만드는데요. 혹시 제가 얘기를 하는 중에 논리적 개연성이라든가 연결이 조금 매끄럽지 못해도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뭐 즉흥적으로 떠오르는 얘기를 하는 게 어떨 때는 스크립트 읽어내는 것보다 아, 탁 꽂힐 때가 더 있더라고요. 제 착각일까요? <laughs> 준비할 수 있다면 앞으로 좀 더 정교하게 준비해서 아, 생각을 나눠보는 예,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매너리즘에 빠질 때가 어, 나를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것들에 어떤 충돌이 오지 않을 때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 신앙생활이 신앙의 연조는 긴데 진보가 없고 발전이 없다 생각될 때는 아하, 이건 내가 너무 나하고 내가 기존에 알던 결에만 맞추어진 것들, 내가 가지고 있는 결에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과 사상의 웨이브에 거기에 잘 준하고 잘 맞춰지는 것들하고만 어울렸구나라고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는 나를 극하고 나에게 충돌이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어, 당해봐야 사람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의 허점과 맹점들을 보게 돼요. 근데 문제는 안일하고 권태로운 사람들이 대체로 신앙의 진보가 안 이루어지는데 그 이유가 뭐냐? 발전이라는 것은 반드시 충돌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뭐 그 변증법 아, 잘 아시죠? 자, 정이 있으면 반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합이라는 게 나오죠. 이 정과 반이 합을 만들어서 정도 아니고 반도 아닌 새로운 제삼의 무엇인가가 창출이 돼서 나와요. 근데 발전이라는 건 항상 이렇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면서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항상 내가 좋아하는 것, 어, 내가 바라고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 쪽에만 강화를 시키는 방식으로 살았기 때문에 반드시 그 안에서는 이 변증법적인 발전, 또 이 팽팽한 긴장 이런 것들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편안하고 무사안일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신앙의 연조가 아무리 길어지고 긴 세월 오랜 세월 살았다 할지라도 전혀 지혜가 자라지 않습니다. 노인의 백발은 지혜의 상징이라고 그래서 뭐 우리가 그 앞에서 경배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참 죄송한 얘기지만 어, 나이가 들어가도 지혜가 자라지 않으면 어, 늙은 아이에 불과해요. 아, 자, 이렇게 되면 그 왜 그럴까? 돌아보세요. 그런 분들 주변에 계실 때 저분이 연세가 저렇게 있으신데 어째서 저렇게 자기중심적일까? 그 대체로 충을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기존에 고정된 어떤 관념을 가지고 있는 것들, 내 사고의 습관 같은 것들이 조금도 에, 균열을 일으키지 않으려고 그저 급급하게 그것들을 보호하면서만 살아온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결하고 맞는 것들, 초록은 동색이다, 뭐 유유상종이다 그러는데 유유상종 안에서는 절대로 새로운 것, 말씀드린 진떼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떼제, 바, 떼제, 안티떼제, 진떼제 이렇게 나가죠. 그래서 어, 문명도 문명의 충돌이 있어야 새로운 발전이 일어나고 그 안에서 뭔가 고인물들, 침전물들이 다 이렇게 어, 흔들어지면서 새로운 것들의 자극을 받아서 일어나게 돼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자, 어, 뭐라 그럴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다 보니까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절대자를 섬기고 그가 주신 계시를 우리의 그 신앙의 선조들과 성경과 뭐 여러 가지 전통과 전승들을 통해서 그것을 그대로, 그죠? 예, 그대로 덮어쓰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럼 과연 이것이 진실로 우리를 새롭게 하고 갱신케 하고 어, 우리의 삶을 소생시키는 힘 속에 정말 어, 들어가는 그런 것들이냐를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덮어 쓰기만 하면 되는 것이냐. 그 파일 같은 거 저장할 때 그렇게 덮어 쓰시겠습니까? 뭐 이런 내용 나오잖아요. 우리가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만 해놓으면 되는 거냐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그들의 지식, 그들이 주는 정보, 그들이 해석해 놓은 것들을 내가 그대로 그냥 수락을 해서 그냥 그대로 그냥 넣기만 하면 되느냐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구원 안에서 안전하다. 내 영혼이 안전하다. 이제 이런 문제가 사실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과정에서 충이 들어오면 내가 기존에 가지고 배운 정보들이 내 삶에서 적용을 하려고 할 때 이게 작동이 잘 안 될 때 그때 우리가 이제 이 제가 말씀드린 바로 이 충돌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이걸 어떻게 적용해야 되나? 왜 이게 적용이 안 되지?
그리고 나는 분명히 가르쳐준 대로 뭔가 했는데 상당 시간이 흘러도 결과가 아주 안 좋게 나오거나 혹은 스스로 이치에 대해서 어떤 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 이치가 진짜 맞는 걸까? 이 원리가 왜, 어, 뭔가 내 안에 자명하게 점점 열리질 않고 이렇게 폐쇄적으로 닫혀가지? 자, 진리라는 거는요. 아, 그 진리 자체가, 진리라는 건 뭐죠? 보편적으로 모든 세계, 어떤 모든 것의 원리에 가장 근원되는 어떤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것을 Master Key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Master Key는요, 어, 보편 법칙에 어디에다 갖다 집어넣어도 열려야 됩니다. 이게 열린다는 건 뭐예요? 계속적으로 확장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진리는 또 다른 진리의 문을 열어주고 열어주고 해가지고요. 이 사람의 사고가 점점 확장이 돼요. 열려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혜가 풍부해지는 거예요. 근데 진리가 아닌, 예, 그 말단에 있는 어떤 것을 내가 진리처럼 잡게 되면 반드시 그것은 더 이상 새로운 문을 열어주지 못한 채 갇히게 됩니다. 더 이상 출구를 열어주지 못해요. 그런 건. 그래서 내가 영적 지능이나 영적 수준 자체가 어떤가를 내가 나를 한번 돌아볼 때 에, 본질을 잡지 못하고 자꾸 말단에 잡히면 이건 영적 지능이 낮은 거예요. 영적 수준이 낮은 겁니다. 근데 영적 지능이 높다. 즉 성령에 의해서 배운 것이 있는 사람이다. 성령을 통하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은 대체로 어떻게 되느냐면 말단에서 시작을 해도 그 말단이 아닌 원인과 근본을 향해서 자꾸 추적해 들어가는 힘이 있어요. 딱 무언가 감지했을 때 이거는 말단인데 이건 지엽인데 그러니까 중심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핵심이나 본질이 아닌데 라고 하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핵심과 본질을 향해서 추적해 들어갈 수 있는 감각을 갖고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근원이나 본질을 딱 잡아서 중심부에 선 다음에 거기서부터 이제 말초를 향해서 어떻게 신경줄이 뻗어나가고 있느냐를 거기 중심부에 서서 봐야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사람의 중심을 잡을 때 머리, 심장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머리로부터 다 뻗어나가는 것처럼 우리도 어떤 사상과 사고와 혹은 에, 다른 사람을 판단을 할 때 아, 저 사람의 중심과 핵심은 이것이구나라는 본질적인 것들을 잡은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그것이 뻗어나가는 과정에서 파생되는 여러 말단과 말초들을 확인해 보는 거죠. 어, 그래서 원래 말하려고 하는 건 이거였을 텐데, 뭐, 혹은 예를 들어서 뭐, 이 사람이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확증 편향적으로 흘러가가지고 이런 말단들을 만드는구나. 뭐, 아, 이제 이런 거. 중심을 알고 본질을 알면 그 사람의 생각의 지류나 본류가 어떻게 흘러가고 파고 들어가는지도 사실 보이는 거거든요. 이게 그렇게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 본질을 안다는 것은 바로 그래서 이렇게 가장 높은 곳에서 전체가 어떻게 흘러나가고 있느냐를 조망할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된다는 뜻이죠.
근데 이제 이런 시각을 갖게 된다라는 것은 분명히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고정관념들이 여러 번 현실에서 작동되지 않아서, 즉 보편적 진리와 원리 속에 서 있지 못했기 때문에 어느 순간 길이 막힌다는 겁니다. 폐쇄적인 데서 갇혀버려요. 물이 더 이상 흘러가지 못하고 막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상하다. 내가 알고 있는 거가 진리라면 이게 모든 어, 본류로부터 흘러나와서 지류가 되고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흘러나가야 될 텐데 왜 어느쯤 가서 이게 막힐까? 여기에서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아하, 내가 아직 완전한 핵심이나 본질에 들어가지 못한 어떤 부분을 갖고 오다가 이제 한계에 부딪혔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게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충을 받게 된 거죠. 내가 거기서 어? 하고 막혔다는 거예요. 어떤 충돌을 경험했다라는 겁니다. 한계에 부딪혔다. 우리가 문이 있으면 계속 벽을 벽같이 보여도 문을 손잡이를 알면 그걸 열고 나가면 또 공간이 열리고 열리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어느 순간 더 이상 문이 없는 막다른 곳에 딱 섰다 이거예요. 그럼 뭐죠? 잘못 왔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서 다시 본 지점으로 돌아올 수 있을 정도로 진리가 그렇게 이렇게 이제 전체적인 로드맵들을 내가 가지고 있어야만 어 내가 사실 그래야 <laughs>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걸 주시려고 진리의 영을 보내셨다 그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의 영이 내 안에 오셨지만 이 진리의 영이 가지고 계시는 수준만큼의 무언가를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내 에고가, 내 혼이, 내 자아가 이거를 잘 알아챌 수 있어야 됩니다. 알아챈다는 것은 인식이에요. 그래서 의의 감각으로 단련돼야만 성령이 나를 끌어가려고 하는 그 느낌을 알아채는 거예요. 근데 못 알아채니까 자꾸 그 무언가 내가 어떤 그 끌림이 있는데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분명히 내 깊은 저 속에서 이건 아닌 것 같고 안 맞는데도 에고가 어떻게 하냐면 이걸 알아차리질 못하니까 이 영을 억압해요. 그래서 아, 기존에 배운 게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 매뉴얼이 다 있고 이거는 뭐 몇백 년 몇천 년 된 그 신학인데 어, 여기서 더 새로울 게 뭐가 있어 이렇게 하고 이제 영적 느낌을 막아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의 영이 지금 내 현실에서 그리고 내 깊은 영 안에서 찜찜함을 통해서도 다 알려주고 있는데 내가 이걸 받아들이지 않고 그저 내 에고가 굉장히 그 육신적인 에고죠. 이런 거 경우에는 세상에 가지고 있는 어떤 권위나 에, 어떤 그 가르침이나 기존 전통 같은 것들은 눈앞에 분명하게 드러나 있는 가시적인 권세니까 그냥 그거면 됐지 더 뭘 바라나 이렇게 하고 실제적으로 성령을 통해서 내가 걸어가려는 이 모험의 길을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사람은 좀 이렇게 발전을 하려면 충을 받아야 되는데 이 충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분명히 더 이상 어, 나갈 수가 없고 막힘이 있고 속에서 답답하고 이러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분명히 막다른 골목에 왔다는 걸 아는데도 머리로 하지만 새로울 것이 더 이상 뭐가 있어? 내가 여기서 뭘, 뭘 더 어떻게 해? 하고 그냥 멈추는, 그래서 더 이상의 발전도 진보도 없는 상태에 머물러 있는 어, 그런 잘못하면 그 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생각들을 하고 어, 자기의 한계를 분명하게 인식하고 인정하는 정직함 속에서 아, 나, 내가 뭔가 한계를 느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인정을 하는 거거든요. 한계를. 한계를 인정해서 기존의 틀 가지고 기존의 프레임이나 패러다임 속에선 찾을 수 없다는 걸 알게 되면 과감하게 다, 전혀 다른 패러다임으로 옮겨갈 준비를 하는 사람들은 진짜 그 문명의 발전을 이루어요. 그 사람 자체가. 어, 새로운 세계관을 형성할 수 있는 뭐 over the horizon이라고 그러잖아요. 지평을 넘어서는 새로운 역사를 발견해내고 어, 정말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전혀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저 다른 차원으로 가는 거죠. 어, 기존의 어떤 내가 알던 경험 지식의 어떤 열쇠로도 들어맞지 않는 자물쇠를 떡하니 걸어 이렇게 딱 잠가놓고 어, 그걸 열지 않으면 이제 죽, 죽게 생긴 그런 상황으로 몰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그 자물쇠를 열기 위해서 기존의 열쇠를 한 백 개를 가지고 있다고 쳐요. 그거 다 하나씩 다 넣어보겠죠? <laughs> 이거 넣어보고 저거 넣어보고 막 다 여러분 더 갖고 와봐. 열쇠 이거 이게 다야. 뭐 더 갖고 와봐. 막 이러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사방에서 목사님들 무슨 책 뭐 다 끄집어다가 그걸 꽂아봐도 <laughs> 안 되는 거죠. 그, 그 다음에는 이제 망치를 갖고 와서 자물쇠를 부숴버리고 싶은 충동을 느끼겠죠. 이 자물쇠가 문제야. 이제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니요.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그렇게 걸어놓은 자물쇠는 <laughs> 사람이 아무리 난리 부르스를 쳐도 풀지 못합니다. 그때는 이제 음, 이 자물쇠에 맞는 열쇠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 속에서 뭘 알게 될까요? 아, 기존에 내가 알고 있던 것들로 할 수 없는 무엇인가가 있구나. 어, 그때 에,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또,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이 뭘까요, 여러분? 중요한 건 내가 한계에 봉착했다는 사실을 완전히 인정한 채 어, 그동안에는 내가 아이 저런 건 절대 열쇠가 될 수 없어. 저런 건 절대 내 삶의 영역 가운데 들어올 수 없어. 이렇게 단호하게 잘랐던 어떤 것들 속에서도 답이 있다 하는 겸손을 드디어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도우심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에 복종할 때 기존에 내가 전혀 인정할 수 없었던 어떤 사람이 나를 도와주게 되거나 저런 사람한테 무슨 열쇠가 있겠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그가 열쇠를 가지고 있는 일들이 벌어질 때 내가 어쩔 수 없이 거기를 인정하고 왜 하나님이 이 사람을 혹은 이런 열쇠를 통해서 이 자물쇠를 열게 했을까 하는 사실 앞에 정말 집중하게 됩니다. 골몰하게 되고 몰입하게 돼요. 그동안 이 사람은 삶 속에서 진실로 몰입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항상 진부하고 습관적이고 형식적인 것에 매너리즘에 빠져 있었던 거거든요. 아주 무사 아니라고 권태로운 상황 속에 놓여 있었으나 딱히 나를 충하는 곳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저냥 살아온 거예요. 진보도 없지만 딱히 내 진보를 확인하고 증명해야 하고 노력해야 할 상황도 없었다는 겁니다. 왜? 늘 같은 결 속에서 살았기 때문에. 늘 그 결에서 살았기 때문에. 유유상종인데 누가 날 뭐라 할 겁니까? 잘한다고 생각하고 살았겠죠. 그러나 이 결만 가지고 안 되는 결들이 있습니다. 온 우주 가운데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에너지, 이 A라고 하는 이 프로세스 외에 혹은 이 A 안에서만 통하는 프로토콜 외에 다른 유형의 프로토콜과 에너지들이 있어요. 아마 이런 것들이 서로 충돌하고 움직이기도 하고 합을 이루기도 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우주도. 이 안에도 마찬가지죠. 이 지구라고 하는 이 생태계 안에서, 이 영적 세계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어느 순간 맞지 않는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내가 가지고 온 것만 가지고는 해결할 수 없는 때가 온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뭔가를 도전하고 계시는 거죠. 항상 그 고인 물 안에서 내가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다고 자만하는 사람에게 가르쳐줘야 할 한 가지 유일한 내가 덕을 이루기 위한 겸손이라는 것을 배우고 온유를 배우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전혀 다른 에너지들의 충돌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열쇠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분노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네, 절규하기도 하면서 결국은 그 틀 밖으로 빠져나오는 순간 거듭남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